야, 너네 흑백요리사 봤냐? 진짜 재밌더라.
우리도 흑백요리사 하자. 흑백요리사를 어떻게 해? 매점에서 파는 걸로 대결하는 거야. 내가 심판할게. 우승하면 뭐 줄 건데? 문화상품권 10,000원.
나 할래 그러면. 나도 그럼 할래. 아, 나도 한다.
자, 지금부터 음식 만들어서 제출하세요.
다 됐습니다.
어떤 음식이죠?
라면 땅이요.
아, 딸랑 이거?
하지만 여기에 맥주 사탕을 곁들인.
재료비가 1,000원? 아이, 문상 너무 날로 먹으려 하잖아. 탈락. 아!
다 됐습니다.
이건 어떤 음식이죠?
불닭에 핫바를 좀 넣어서 매운맛을 낮췄습니다.
그럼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 조합이 굉장히 타이트하거든요.
아, 네.
그런데 이 핫바는 좀 잘못되어졌어요.
네?
핫바가 even하게 되어지지 않았어요. 가운데가 차갑거든요.
아, 이럴 수가.
아쉽습니다.
다 됐습니다.
빵또아?
예.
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뭐야, 이거 씹히는 거 뭐야?
빵또아 사이에 꾀돌이 좀 넣었습니다.
마치 베라의 엄마는 외계인 같은 이 조합. 이거 꾀돌이가 튀기거든요.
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 여기 문상 10,000원입니다.
오!
부럽다. 재료비 좀 더 쓸걸.